폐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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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폐쇄를 세 번 하시면서 피켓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월성 일 호기 폐쇄로 하겠습니다. 폐쇄를 세 번 같이 하시겠습니다. 자, 준비하셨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월성 일 호기 폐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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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거의 인간띠가 다 이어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퍼포먼스 파도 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도 타기. 파도 타기는 제가 선두에 서 있지 않는 관계로 여기에서부터 월성 주민대책위를 중심으로 해서 양쪽으로 가겠습니다. 약간 난이도가 높아졌습니다. 예, 연습했던 거하고는 다릅니다. 파도가 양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자, 파도 타기 퍼포먼스 여기서부터 양쪽으로 가는 퍼포먼스입니다. 파도는 계속해서 갑니다. 파도는 계속해서 가니까 옆 사람을 잘 보고 계셔야 됩니다. 호흡을 잘 맞춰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파도 타기 퍼포먼스. 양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자, 고리 일 호기 폐쇄! 자, 파도가 양쪽으로 가는 게 지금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한쪽부터 해보겠습니다. 옆쪽으로 파도를 한번 보내고 저쪽으로 보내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르신들 폐쇄! 하나, 둘, 셋, 폐쇄! 다시 한번 폐쇄! 다시 갑니다. 파도는 폐쇄! 자, 고리 일 호기 폐쇄! 왼쪽 파도도 갑니다. 왼쪽 파도 준비하시고, 자, 월성 일 호기 폐쇄! 폐쇄! 자, 한 번 더 갑니다. 폐쇄!